항미 원조 전쟁일까?입니다. 준비되시면 카운트하겠습니다.
6.25 전쟁은 항미 원조 전쟁일까? 이 주제를 택하게 된 계기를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에게 초등학교 다니는 귀여운 손녀가 있습니다. 그 손녀는 특별히 방탄소년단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노래도 따라 부르고 그 율동도 따라 하는데 어느 날 텔레비전에 나오는 뉴스를 보더니 굉장히 시무룩하고 아주 기분이 안 좋아 보였습니다. 너 왜 그러냐 했더니 방탄소년단 오빠들에게 중국에서 욕을 굉장히 많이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욕을 할 리가 있느냐. 그래서 제가 찾아보았더니 방탄소년단이 밴플리트 상을 받은 그 수상 소감에서 방탄소년단의 그 리더인 RM이 올해는 한국전쟁 70주년으로 양국, 한국, 미국이 함께 겪었던 고난의 역사와 많은 남성 및 여성의 희생을 영원히 기억해야 한다. 이것을 두고 중국의 네티즌뿐만 아니라 아이돌 가수들도 비난을 많이 하게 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왜 이런 비난을 받게 되었을까? 거기에 대한 이제 조사를 해서 할아버지로서 손녀에게 분명하게 이해시켜줘야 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문헌을 살펴보고 연구를 해봤더니 바로 항미원조 전쟁, 6.25 한국전쟁을 중국은 항미원조 전쟁이라고 합니다. 6.25 전쟁은 남한과 북한의 내전에 미 제국주의의 침략 전쟁으로 그들은 간구를 하면서 그들이 그 침략 전쟁을 한 미국을 물리친 미국을 저항을 하고 조선을, 북한을 도운 전쟁이다. 이런 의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방탄소년단이 수상소감에서 한국과 미국의 그 고난과 갈등, 고난과 여러 가지 어려움, 그것에 대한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니, 6.25 한국 전쟁은 오히려 중국이 피해자인데 중국은 정의로운 전쟁을 한 것인데 어떻게 한국과 미국이 고난의 그런 전쟁이었나, 이래서 비난하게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시진핑 국가주석도 마찬가지로 금년이 6.25 전쟁, 그러니까 자기들이 이야기하는 중국 인민지원군 항미 원조 출국 작전 70주년 기념대회 연설에서 마찬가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1950년에 6.25 전쟁이 일어났으니까 금년 2020년은 6.25 전쟁 70주년입니다. 이때 특별히 시진핑 중국 그 주석이 항미 원조 전쟁의 그 당위성, 그리고 그 전쟁은 정의로운 전쟁이었다, 이것을 강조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이 항미 원조 전쟁이 정말로 중국이 이야기하는 자기들이 미국에 대항을 하고 북한을 원조하는 그런 전쟁이었을까? 여기에 대한 팩트체크를 하게 되면은 이것이 사실이 아니라면은 결코 방탄소년단의 그 가수들이 중국으로부터 욕을 얻어먹는 것, 비난당하는 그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생각을 하면서 이 주제를 가지고 팩트체크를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중국 지도부의 이러한 모든 움직임은 역사 왜곡이고, 특별히 2010년 전쟁 60주년 그즈음 대해서는 자기들이 이 항미 원조 전쟁에 대해서 자기들은 그 용인을 했습니다. 전혀 자기들이 비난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그 당시에 이미 이제 미국과 중국과의 그 관계가 좋은 관계였었고, 그 이후에 이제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그리고 이제 이념적으로 미국과의 그 갈등 관계, 특별히 이제 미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트럼프가 되든지 바이든이 되든지 누가 되든지 간에 미국과의 그 관계가 경쟁 관계가 되고 소원해지겠다, 그런 취지에서 자기들은 미국과의 그 관계, 그것을 경쟁적인 그런 관계, 적대적인 관계로 이제 이야기를 하고 북한과의 관계를 더욱더 공고히 하는 그런 이제 정치적인 제스처를 쓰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항미 원조 이 전쟁, 이것에 대해서 자기들은 2010년대의 그 보도를 보면은 중국 정부의 입장을 대변해온 관영통신사가 6.25 전쟁의 발발 원인을 처음으로 북한의 남침이라고 밝혔던 것입니다. 내전에 의해서 미국이 그 침략 전쟁을 먼저 감행하고 그런 것이 아니었다는 것을 정부 관영통신사가 밝혔고, 뿐만 아니라 중국 신화통신이 발행하는 국제선구 도보에서도 이것을 다 보도된 그런 내용입니다. 그때는 미국과의 그 관계가 별로 나쁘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언급을 하지 아니했습니다. 이 자세한 그 보도는 자기들이 그 보도하고 자기들이 인정한 그 내용, 2010년 6월 18일 환추 15라든지, 그리고 선즈화 그 교수의 소련 기밀 문서 해조로 인해서 북한의 한국 침략이 밝혀졌다는 내용 뿐만 아니라 2013년 중국 사회과학원 보고서에도 북한이 소련의 지지와 중국의 묵인 아래 군사행동을 개시했다. 이런 보도가 이미 2010년대 그 즈음에는 굉장히 많이 보도가 나왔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바로 이번 11월 5일 날 화동사범대학의 선즈화 이 교수가 마찬가지로 이제 그런 주장을 계속하고 했습니다. 그 소련 사회주의 모델의 건립과 종식이라는 이 인터넷 그 강의에서 한국의 중국의 한국전 참전 원인이 소련 때문이라는 거예요. 소련의 그 협조에 의해서 요청에 의해서 일어난 것이지 미제국주의가 침략 전쟁에 그것을 막기 위해서 그 참여한 것이 아니다. 이런 그 인터넷 강의를 하다가 중단이 되고 있는 그 작금의 사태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그 항미 원조 전쟁의 정당성이 있느냐, 그것이 맞느냐 안 맞느냐는 자기들이 한 이야기를 2010년대에 신문이나 언론이나 과학이나 그 교수들이 발표한 논문이나 모든 것을 통해 보면은 이미 그것이 6.25 전쟁이 항미 원조 전쟁, 곧 그 자기들이 그러니까 북한의 남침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다. 이것이 이미 자기들이 그 승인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강경화 외교장관은 이번 이 사태에 대해서 한국 전쟁에 대해서 중국이 이야기하는 항미 원조 전쟁 그것은 국제적인 논쟁이 이미 끝났다. 그리고 한국 전쟁은 남한의 남침으로 북한의 남침으로 발발했다. 이런 이야기를 이번에 했습니다. 그래서 강경화 장관은 6.25는 정의로운 전쟁이었고 승리였다는 이 시진핑 이 연설에 대해서 우리 정부의 공식적인 입장은 우리의 원칙과 입장을 분명히 밝혔다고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결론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6.25 전쟁은 미국과 남한이 북한을 침략한 전쟁에 대응해 중국이 미국에 대항하고 북한을 원조한 전쟁, 곧 항미 전쟁이 아니다. 거짓이다. 6.25 전쟁은 북한의 남한에 대한 남한의 남침 전쟁이다. 이런 결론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그런 내용을 다만 중국의 시진핑이 자기들의 어떤 군사적 이념적, 경제적, 그리고 앞으로 대미국과의 그 관계, 그것을 생각을 해서 전략적, 정치적으로 항미 원조, 새로운 신항미 원조 시대를 열어가야 되겠다 하는 전략에 불과하다는 것을 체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손녀에게 전혀 BTS 그 오빠들이 중국이나 다른 사람으로부터 비난받아야 할 그런 이유가 전혀 없다. 그것을 이야기함으로 제가 이 팩트체크에 대한 어떤 그 보람을 느꼈습니다. 이상 제 발표를.